시아버지 임종 직전 아들 핸드폰에 시댁 번호를 수신 거부한 며느리의 사연. 저희 새언니 이야기예요. 빈정대는 게 눈에 뻔히 보이는데 천치 같은 우리 오빠는 그걸 모르네요. 아니, 알면서도 모른 척하는 거겠죠. 저희 엄마는 평생 충남에서 사시다가 당뇨로 몸이 아프시면서 서울로 올라오셨어요. 시골 댁에서 병원을 다니기엔 교통이 너무 불편했거든요. 혼자 계시다 보니 끼니도 제대로 챙겨 드시지 못하는 것 같아 저희 집 근처로 모셨습니다. 오빠네하고는 지하철로 40분, 저희 집하고는 걸어서 15분 거리라 병원 모시고 가는 것부터 모든 걸 제가 맡고 있습니다. 새언니한테 아쉬운 소리 한번 해본 적 없어요. 서울에 올라오신 지 4년째인데 같은 서울에 살면서도 정말 생신, 명절에나 얼굴 보는 게 전부입니다. 그래도 우리 엄마, 저랑 단둘이 있을 때조차 서운하다는 소리를 안 하세요. 새언니는 정말 자기 아쉬울 때만 엄마에게 전화하는데 엄마는 그런 새언니에게 먼저 전화하라고 재촉 한번 안 하셨습니다. 그런데 명절에 다 같이 모여 밥을 먹을 때마다 엄마가 무슨 말만 하면 새언니는 기분 나쁘게 쿡쿡 웃어댑니다. 엄마가 가만히 계시니 제가 나서기도 뭐해서 그동안 참았는데 저번 추석에는 정말 못 참겠더군요. 서러움에 눈물을 참으며 우리 엄마한테 왜 그러시는 거냐고 한마디 했는데 엄마가 저를 방으로 끌고 들어가 참으라고 하시기에 괜히 엄마한테 왜 저런 걸 참고 있느냐고 짜증만 냈네요. 제 눈에는 뻔히 알면서 빈정대는 게 보이는데 제가 뭐라 하니 눈을 휘둥그레 뜨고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쳐다보더군요. 그리고 추석이 끝나자 오빠와 저 셋을 묶어 단톡방을 만들더니 장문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혹여라도 제가 뭔가 실수한 게 있다면 이유 불문하고 유감스럽게 생각한다며 명절에 얼굴 붉히는 일은 없는 줄 알았는데 고모가 억하심정이 있는 것 같아 당황했다고 하더군요. 그 꿍꿍이가 너무 구린내 나서 그냥 읽고 무시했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엄마에게 제발 피하지만 말고 집안 어른으로서 한마디 하시라고 했습니다. 저희 집안의 유일한 어른이신데 손주들 앞에서까지 은근히 무시당하는 게 말이 되냐고요. 제 시부모님은 모두 일찍 돌아가셔서 저희 아이들에게는 외할머니가 유일한 어른이시거든요. 그런데 엄마는 너야말로 애 키우는 엄마가 왜 사소한 일에 열을 내냐. 1년에 몇 번 본다고 그냥 밥맛 좀 없는 셈 치고 말자며 오히려 저를 달래시는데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제가 정말 예민한 건지 새언니의 개성일 뿐인 건지 그동안 있었던 대표적인 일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엄마가 충남에 계실 때 셋째를 임신한 새언니에게 직접 키운 채소를 보내주셨어요. 시장에 내다 팔기엔 모양이 좀 빠지는 뚱뚱한 애호박이나 구부러진 가지 같은 것들이었죠. 그런데 나중에 새언니가 하는 말이 어머님은 제가 딸 낳는 게 못마땅하셨나 봐요. 쿡쿡. 태교 때문에 예쁜 과일만 골라 먹고 있는데 어머님이 보내주신 못난이 채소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라며 입을 가리고 웃더군요. 아들들 가졌을 때도 똑같이 보내주셨는데 졸지에 저희 엄마를 아들, 딸, 손주 차별하는 할머니로 만들더군요. 서울로 올라오신 엄마가 당뇨 때문에 좋아하시던 막걸리도 못 드시게 되자 사는 낙이 없다고 하소연하신 적이 있어요. 옆에 있던 오빠가 맞장구를 치며 자기도 건강을 챙긴다고 하자 엄마는 순전히 아들 걱정에 당뇨가 유전 요인도 무시 못하니 너도 건강검진 잘 받으라고 하셨죠. 그러자 새언니가 또 쿡쿡 웃으며 어머님이 술 드시다 병 걸리신 거지. 왜 멀쩡한 사람을 당뇨 환자처럼 만드세요? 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아이들은 흰밥을 좋아한다며 잡곡밥을 퍼내고 새로 흰밥을 안쳤습니다. 엄마가 아이들 건강 생각해서 잡곡밥도 먹이라고 조언하시자 어머, 이제 손주들도 당뇨 유전인자 보유자로 만드시려 그러네 하고 비꼬았습니다. 이번 추석에는 제가 꽃게탕을 끓였습니다. 아이들이 게딱지에 밥 비벼 먹는 걸 좋아해서 일부러 등딱지를 남겨뒀는데 고3인 첫째 조카가 오지 않아 하나가 남았어요. 그래서 당연히 엄마께 드렸죠. 식단 조절 때문에 마음껏 드시지도 못하는 엄마가 소녀처럼 기뻐하며 드시는데 코끝이 찡했습니다. 그런데 새언니가 또 그 특유의 웃음소리를 내며 게딱지가 주인을 잘못 찾아갔네 하는 겁니다. 돌아가신 아버님 몫이었다면 지금 집안의 가장인 자기 남편에게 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그 말에 엄마가 조용히 숟가락을 내려놓으시는데 정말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습니다. 결국 제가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같은 서울 하늘 아래 살면서 안부 전화 한 통 없으면서 어른 드시는 음식 가지고 그런 소리를 입에 담으세요. 오빠는 엄마가 전화하기 전에 먼저 전화한 적이나 있어요. 도대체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리예요. 새언니가 저보다 나이가 어리긴 합니다. 손윗사람인 건 알지만 흥분한 터라 버르장머리라는 말까지 하고 말았네요. 제 말에 새언니는 세상 아무 죄 없는 사람 마냥 오빠만 쳐다봤고 결국 남편과 엄마 손에 이끌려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거실로 나와보니 오빠네는 이미 가고 없었습니다. 오빠 부부가 결혼할 때 저희 집에서 한 푼도 못 해준 건 사실입니다. 오빠가 결혼 전 사업으로 아버지 평생 모은 돈과 땅을 다 날렸기 때문이죠. 노후 자금만 겨우 지켜내셨습니다. 네, 그래서 새언니가 받은 게 없어서 부양의 의무 같은 건 없다고 치죠. 그런데 시부모한테 받은 거 없으면 저렇게 싸가지 없는 소리를 아무렇지 않게 해도 되는 자격이라도 생기는 겁니까? 여기서 제일 못난 놈은 처가에서 집 해주고 취직시켜줬다고 아내가 부모님께 막말하는 동안 입도 뻥끗 못하는 우리 오빠라는 거 저도 압니다. 그래서 오빠 놈이 등신이니 저라도 제 엄마 지키겠다고 나섰는데 이게 신우짓이라네요. 속에 천불이 나 어디 하소연할 곳도 없어 여기에 글을 올립니다. 제가 잘못했나요? 저런 소리 지껄이는 새언니라도 손윗사람이니까 제가 참았어야 하나요? 이 모든 일의 가장 큰 피해자는 저희 엄마이시기에 먼저 엄마의 의사를 여쭤봤습니다. 계속 이런 꼴 당할 바에야 연을 끊자고요. 엄마는 또 일 크게 만들지 말라며 참고 넘어가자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제 남편이 나섰습니다. 사위인 자기가 봐도 너무 화가 나고 모렴치하다며 제가 가족 모임 한번 하고 오면 며칠을 억장이 무너진 사람처럼 한숨 쉬고 멍하니 있는다고 정말 안 보고 사시는 게 어떻겠냐고 거들었습니다. 다음 날 엄마는 사돈댁에 직접 이야기하시겠다며 같이 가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말 저희는 사돈어른 내외를 만났습니다. 그 자리에서 엄마는 지난 20년간 새언니에게 당해온 일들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신혼여행 후 연락 한 통 없었던 일, 첫 손주 임신을 5개월간 숨겼던 일, 그리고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 아들과 손주가 보고 싶어 애타게 찾았지만 새언니가 오빠의 휴대전화에 시댁 번호를 수신 거부해놓아 결국 임종도 못 지키게 했던 일까지요. 당시 오빠가 이혼하려 했을 때 아이들을 생각해 뜯어말린 것도 엄마였습니다. 엄마는 담담하지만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아들을 낳아 기른 부모로서 응당 존중받아야 할 기본적 예의조차 받지 못했습니다. 이 모든 일을 사돈 내외께서는 알고 계셨습니까? 언짢게 들으셔도 어쩔 수 없지만 딸 잘못 키우셨으니 많이 부끄러워하시라고 드리는 말씀입니다. 제 남은 재산은 모두 딸에게 갈 테니 그리 아십시오. 사돈어른들은 얼굴이 붉어진 채 아무 말씀도 못하셨습니다. 그리고 3일 뒤 오빠에게서 전화가 와 소리를 질렀습니다. 도대체 장인어른께 무슨 말을 했길래 장인어른이 새언니한테 이러시냐고요. 엄마는 시끄럽다 한마디로 전화를 끊고는 그 후로 전원을 꺼버리셨습니다. 이제 엄마는 오빠네를 오빠와 조카들까지 포함해서 안 볼 생각이신 것 같습니다. 이걸로 그냥 아들 없는 셈 치고 살겠다고 하시네요. 나중에야 엄마가 왜 그렇게까지 참고 사셨는지, 오빠가 왜 그렇게 변했는지에 대한 모든 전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사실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몇 해 전 오빠를 앉혀놓고 크게 혼내신 적이 있답니다. 장가간 아들이 연락도 너무 없고 며느리는 무심하니 우리가 며느리네 집에 아들을 판 거냐며 서운함을 토로하셨던 거죠. 그런데 그때 오빠가 그랬답니다. 새언니는 저희 부모님이 오빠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여긴다고요. 사업 실패로 빚을 갚아주면서 부모님이 힘들어했던 모습이 오빠에게는 실패한 자식 취급하며 눈치를 준 것으로 느껴졌답니다. 그런 힘든 시기에 만난 새언니는 자식이 돈 좀 날렸다고 집 한 채도 안 해주는 부모는 부모도 아니다. 내가 당신을 그 사랑 없는 가정에서 구해주겠다고 했답니다. 그래서 오빠가 집에 연락하려 해도 새언니가 일부러 막고 부모님을 철저히 고립시켰던 겁니다. 이런 소리를 아들 입에서 직접 들으셨으니 부모님은 그때부터 마음을 내려놓으신 것 같다고요. 아마 새언니가 아버지 임종 전에 수신 거부를 해놓은 건 내 남편 서럽게 하고 사랑해주지도 않았으니 어디 한번 외롭게 가보라지 다 업보다라고 생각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결국 끼리끼리 둘 다 다시는 안 보고 싶은 족속들인 건 맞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모두 오빠를 가장 한심하다고 욕하실 겁니다. 네, 두 사람 정신 차리게 더 욕해 주셔도 됩니다. 욕 한번 먹어보라고 쓴 글 맞으니까요.